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4월 29일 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전체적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괜찮았습니다. 특별한 조정 없이 오후장까지 계속 시장의 상승이 나왔었고 동시호가에도 상승이 나오면서 거의 동시호가가 최고가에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코스피는 1%가 넘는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코스닥도 1.5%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오후장까지 계속 힘을 냈었죠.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먼저 코스피 내에서는 반도체 관련주의 흐름이 오늘은 좋지는 못했습니다. 반면에 2차전지 관련주들, 이쪽은 오후장까지 계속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늘 그나마 시장을 주도했던 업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반대로 제약바이오 업종들, 이쪽에서 파란불이 들어왔고 그 외에는 굉장히 시장의 흐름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을 살펴보겠습니다. 한 2주 동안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못했었잖아요. 그런데 지난주 금요일부터 외국인의 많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었고 또 오늘까지 4천억이 넘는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마찬가지로 오늘 같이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었죠. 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코스피는 외국인의 많은 수급이 들어왔지만 반대로 이 종목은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기관도 소폭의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었죠. 자, 반면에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 포스코퓨처엠이라든지 삼성SDI 그리고 LG화학, 오랜만에 2차전지 쪽으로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었고 또 자동차 관련주 현대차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었네요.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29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APR, 현대차, LG화학, 셀트리온, 포스코홀딩스. 그리고 반대로 순매도 상위 종목에는 반도체 관련주가 다수 포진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커넥트웨이브, SK하이닉스, 셀트리온, HD한국조선해양, LG화학. 자, 여기 커넥트웨이브는 공개 매수 때문에 상위권에 올라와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본다면 하이닉스를 가장 많이 매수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은 미국의 PCE 지표 발표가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전날에 먼저 PCE 지표가 분기별로 발표가 되면서 금요일에 3월 PCE 지표 발표에 대해서 약간은 부담감이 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를 무난히 소화했었고 물론 예상치를 소폭 상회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전날에는 하락으로 마감했다면 금요일에 나스닥은 무려 2% 급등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S&P 500도 마찬가지로 1% 좋은 흐름이 나왔었고 다우지수도 0.4% 소폭의 상승 흐름이 있었습니다. 자, 우선은 그래도 나스닥을 먼저 보면 우선적으로 한 차례 저점을 형성했다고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121선 근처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시장에 한 차례 반등이 나왔었고, 때문에 직전 121선 이 추세 변곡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시장은 금리 인하 지연 이슈에 대해서 노이즈를 충분히 해소하는 시간이 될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때문에 대략적으로 15,200포인트, 121선이에요. 초록색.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횡보한다면 점차 노이즈를 해소하는 과정으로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도 한 차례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어제는 2.6% 급등이 나왔어요. 자, 하지만 지금 위치에서는 반등이 나왔지만 직전 매물대 하단까지 반도체 지수도 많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물론 V자 반등이 나온다면 정말 좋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나스닥과 마찬가지로 직전 121선 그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구간 안에서는 조금 더 횡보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급하게 마음을 먹으면 뭐든지 잘 되는 것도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은 금리나 지연 이슈가 시장에 충분히 녹아들고 있는 과정이니까 필히 여유를 갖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시장의 추세가 꺾였다고는 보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어쨌든 금리나 지연 이슈는 시간의 문제이지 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분명히 11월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대선 전에는 주식시장의 분위기가 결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도 생각해보면 지금이 5월 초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한 6개월 정도 남았죠. 그래서 올해는 전체적으로 시장이 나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이것도 시장이 마냥 떨어지기에는 어려울 수가 있는 하나의 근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 니케이는 오늘 휴장이고요. 자, 대만 증시는 1.7% 급등과 함께 거의 완벽하게 V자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만 한 차례 더 상승이 나온다면 정말 완벽한 V자 반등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또 중국 증시도 최근에 흐름이 괜찮네요. 한 두 달 정도 박스권, 이 박스권을 깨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아무튼 전체적으로 오늘은 시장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오늘 시장은 딱히 어떤 특징이 있었던 그런 시장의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시장은 나쁘지 않았지만 생각보다 조용했었고 또 특정 업종이 두각을 나타냈던 그런 시장도 아니었거든요. 자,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라든지 지금 주목해 볼 수 있는 이슈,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이 29일 월요일이죠. 내일은 4월 마지막 거래일이에요. 그리고 5월 1일은 아시는 것처럼 근로자의 날로서 국내 시장은 휴장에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5월 1일부터 정말 중요한 FOMC 회의가 있습니다. 지금 금리 인하 지연 이슈 때문에 시장이 많이 시끄럽잖아요. 그 내용에 대해서 연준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또 어떻게 접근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시간 기준으로 본다면 아마 노동절쯤에 이와 관련된 기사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국내 시간으로 5월 2일, 이때도 한 가지 중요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국내만의 이슈인데 자, 지난 2월쯤이었나요? 그때 1차적으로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전후로 해서 많은 금융주라든지 자동차 관련주, 또 지주사까지 그 전에는 주가의 가파른 상승이 나왔다면 그 이후부터는 다소 지루한 움직임이 나왔었거든요. 자, 그런데 5월 2일에 value-up 2차 세미나가 개최되고 또 세부적인 가이드라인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지금 알려져 있는 것은 이 value-up 프로그램에 담겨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금투세라고 하죠. 금투세 폐지 여부라든지 또는 자산관리계좌 지원 강화 방안이라든지 또는 증권거래세 인하, 그리고 양도세 완화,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팩트가 나온다는 것은 아니고요. 일단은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내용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금투세가 폐지돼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물론 뉴스 기사들을 보면 금투세 해당 비중을 볼 때 거의 5%밖에 되지 않는다는 의견이 있죠. 하지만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주가를 들어 올려주는 것은 95% 개인들, 이 개인이 아닌 5%, 이 5%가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시장을 이끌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금투세가 본격적으로 시행이 된다면 이 5%가 미국 시장으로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죠. 그럼 국내 시장의 분위기는 시장을 이끌어가는 주체가 상당히 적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의 탄력도 약해질 수밖에 없고 굉장히 밋밋한 시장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번 주는 중요한 일정이 많은 만큼 5월 1일에 FOMC뿐만 아니라 5월 2일에 나올 수 있는 value-up 2차 가이드라인, 이것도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볼 업종 중에 하나가 전선 관련주들, 저는 여전히 주목을 해볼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선 관련주는 제가 3월부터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꾸준히 간헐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구리 가격을 보세요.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봤을 때도 다시 한번 구리 가격이 상승을 했고 올해 최고치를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자, 그런데 구리는 일반적으로 많은 곳에 사용이 되잖아요. 건설 현장이라든지 방위산업 쪽, 그리고 태양광 패널이라든지 풍력 발전용 터빈까지 신재생 분야에도 많이 사용이 되고 또 전기차라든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전선까지도 다양한 분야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해당 기업의 수익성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주식시장은 완전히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원자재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판가를 그대로 소비자들에게 전가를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소비자가 아니라면 고객사가 되겠죠. 그래서 2차전지 양극재 업체들도 작년부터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았잖아요. 그 이유는 리튬이라든지 니켈과 같은 원자재 가격들이 작년부터 급락했기 때문에 양극재 기업들의 주가도 좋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구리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는 것은 구리를 많이 사용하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을 우리가 주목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전선 관련주들, 전선은 구리 제조 원가에 있어서 무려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리 비중이 상당히 높은 업종이라고 할 수가 있고, 대표적으로 여러 전선업체들이 있죠. HD현대일렉트릭, 그리고 제룡전기, LS일렉트릭까지. 자, 이 종목들의 흐름을 잘 살펴보세요. 최근에 시장이 조금은 불안정했지만 여전히 이 종목들의 흐름은 굉장히 조용하게 계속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선 관련주는 구리 가격이 지속적으로 반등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또 데이터 센터 건설 확대를 계속 추진 중인 만큼 여전히 조금 더 상승할 폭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다소 고점이라고 판단이 될 수도 있겠지만 조금은 짧게 스윙 관점으로서 이런 종목들이 과거 어디에서 반등이 나왔는지 그런 것들을 체크해 보시면서 나중에 조금은 눌리게 된다면 한 번쯤은 담아볼 수도 있는 종목들이 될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룡전기는 지금 11선이라든지 21선 이 근처에서 반등이 나왔죠. 때문에 그 근처에 눌린다면 한번 접근해 볼 수가 있겠고, 자, HD현대일렉트릭도 11선과 21선 근처에서 한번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물론 이런 종목들은 상당 부분 주가에 많은 상승이 나왔었고 또 지금 위치에서 장기 투자하기에도 다소 부담스러운 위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짧게 스윙 관점으로 접근해 보시고요. 항상 손절에 대한 기준을 꼭 세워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소 시장이 조용했던 만큼 최근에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대표적인 업종 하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참조를 해보시고요. 개인적으로 내용들을 한번 조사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4월도 거의 마지막 무렵인데 모두 내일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내일 4월 마지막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